한강 위에는 바람 한 점 없어 보였으나 그 잔잔함이 오히려 불길했다. 계왕의 진지는 강가에 견고히 자리 잡았는데 어디선가 날아드는 서늘한 바람이 병사들의 갑옷 사이를 스치고 지나갔다. 병사들의 시선은 강 건너 부여속고가 이끄는 군세가 모여있는 쪽으로 쏠려 있었다. 그들은 긴 창을 곧추 서고 방패를 드리운 채 언제라도 전투가 터질 것처럼 경계를 늦추지 않았다. 계왕은 투구 아래 깊게 잠긴 눈으로 강 건너편에서 줄지어 도강 준비를 하는 부여속고의 군대를 주시했다. 어둠 같은 잿빛 구름이 하늘에 깔렸고 그가 손을 천천히 들어올리는 순간 진지에는 팽팽한 긴장감이 번져갔다. 반대편 둑에서 부여속고가 말을 타고 서 있었다. 인정할 수 없었다. 아버지 비류왕이 장자인 그에게 왕위를 물려주지 않고 선왕 분서왕의 아들 계에게 왕위를 물려주다니 용납할 수 없었다. 계왕이 왕위를 물려받자 그는 군을 모집해 쿠데타를 도모한다. 당시 백제는 고이왕계 우씨와 초고왕계 부여씨로 갈라져 있었는데 고이왕계인 계왕을 물리치고자 그가 일어서자 지방 호족들이 힘을 보태 주었다. 이 전투에서 모든 것이 판가름 날 것이다. 후회는 없다. 그에게 왕자가 아닌 삶은 의미가 없다. 부여속고의 얼굴엔 전장에서 이어진 시련을 말해주듯 깊은 주름이 파여 있었고 눈빛은 금속처럼 차가웠다. 옆에는 그와 함께 싸워온 장수들이 도열해 낮은 숨소리로 전운을 예감했다. 부여속고가 높이 손을 들며 외쳤다. 도하하라. 굵고 힘찬 그의 명령에 병사들이 배에 올라탔다. 노를 잡은 병사들 각자의 표정에는 결의와 떨림이 공존했다. 흐르는 물결 소리가 그들의 공포를 잠시 잠재웠지만 강 건너 빛나는 계왕군의 방어선이 점차 다가오고 있었다. 백제를 위해. 부여속고의 목소리가 다시 한번 강가를 울렸다. 순간 병사들의 눈빛이 번뜩였고 그들의 가슴속에 마지막 남은 결의가 불길처럼 타올랐다.
그러나 그 결의조차도 조용히 사납게 흐르는 강 너머 언덕 위에서 울려 퍼진 계왕의 우렁찬 외침에 묻혀버릴 듯했다. 화살 준비. 그 한마디가 떨어지자마자 계왕의 군사들은 일제히 활시위를 당겼다. 갑자기 주변의 공기가 얼어붙은 듯 모든 움직임이 잠시 멈추었다. 바람도 숨을 멈춘 듯했고 하늘은 마치 이 전장을 삼켜버리려는 듯 어두운 구름을 끌고 오는 것만 같았다. 이내 계왕이 손을 내리자 활시위가 터지는 소리와 함께 수백 개의 화살이 시커먼 비처럼 하늘을 가르며 쏟아졌다. 화살비가 떨어지는 순간 전투는 한순간에 아비규환으로 바뀌었다. 날카로운 화살들이 날아와 병사들의 방패에 쏟아지고 대열이 뒤엉키며 강물 위에 배가 동요하는 소리가 겹쳐졌다. 쇳소리가 사방에 퍼지고 그 뒤를 이어 끔찍한 비명이 우레처럼 뒤따랐다. 방패를 들어올린 병사들은 여전히 영문을 모르겠다는 듯 뒤로 밀려나고 이미 화살이 깊숙이 꽂혀버린 동료는 비틀대다 강물 속으로 쓰러져 갔다. 날아드는 화살에 맞아 튕겨나가는 방패 조각과 깨진 갑옷의 금속 파편이 마치 비명에 동참하듯 사방으로 흩어졌다. 어디서부터 불이 붙었는지 강 너머에선 이미 검은 연기가 조금씩 피어오르기 시작했다. 배를 타고 도강하던 이들은 노를 놓쳐 허둥대며 우왕좌왕했고 그 사이를 뚫고 들어오는 또 다른 화살이 배의 갑판과 병사들의 살갗을 파고들었다. 화살비가 끊임없이 쏟아지는 가운데 부여속고는 간신히 몸을 가누며 병사들에게 외쳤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퍼덕이는 깃발 소리와 철갑에 부딪히는 날카로운 쇳소리, 전장을 메우는 비명에 묻혀버렸다. 그는 자신이 소리치고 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귀를 찢는 혼란의 물결에 휩쓸렸고 머리 위로 쏟아지는 화살 사이를 뚫고 검을 뽑아들었다. 후퇴하지 마라. 방패를 높이 들어라. 백제를 위해 싸워라. 그러나 이미 병사들의 두려움과 혼란은 걷잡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 부상당한 이들의 얼굴에는 공포와 고통이 교차했고 더 이상 힘을 낼 수 없을 만큼 정신도 육체도 소진되어 가고 있었다. 강물은 부서진 배의 파편과 피로 물들어 더욱 검붉게 변해갔고 그 위로 또다시 쏟아지는 화살들이 소름 끼치는 죽음의 그림자를 계속 드리웠다. 밀려나는 병사들의 대열 너머로는 이미 치명상을 입은 자들이 하나둘씩 넘어지고 비명이 끊임없이 이어졌다. 화살이 피부를 뚫고 들어갈 때마다 터지는 살점과 갑옷의 파열음, 그리고 잔혹하게 퍼지는 핏물이 온 전장을 뒤덮었다. 호흡조차 힘들 만큼 피비린내가 진동했고 작은 틈이라도 보여서는 안 된다는 듯 다시금 공포스러운 화살이 날아들었다. 질서가 무너져 내린 채 오직 본능과 생존을 위해 허우적대는 병사들의 눈에는 광기가 서렸다. 뒤엉킨 함성은 곧 서로를 구하지 못하는 절망감으로 바뀌었고 시간이 갈수록 희망이란 그림자는 점점 더 옅어졌다. 그리고 그 모든 현장을 지켜보는 하늘은 그저 잔혹한 침묵으로 전장을 굽어볼 뿐이었다. 부여속고가 사력을 다해 휘두른 검 끝은 이미 화살이 꽂혀 무뎌졌고 그의 갑옷 또한 수많은 틈새를 내주어 피로 얼룩져 있었다. 그럼에도 그는 쓰러진 동료들의 사이사이를 누비며 마지막까지 싸우려 했다. 백제를 위해. 그 외침은 뿌연 연기와 화살비 속으로 흩어져 버렸지만 바로 그 한마디가 그의 심장을 끝까지 뛰게 만드는 불꽃이었다. 전장은 이미 지옥을 방불케 했다. 화살이 빗물처럼 쏟아지며 온 땅을 파고들고 살아남은 병사들은 혼미한 정신으로 서로에게 의지한 채 이 끔찍한 죽음의 무대를 벗어나려 애썼다. 하지만 이 외침과 저 함성 속에서 누구 하나 제대로 탈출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였다. 그렇게 시간조차 멈춰버린 듯한 지옥 같은 상황에서 전투는 여전히 계속되고 있었다. 그리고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결말이 마치 어둠 한가운데서 날아드는 또 다른 화살처럼 바짝 다가오고 있었다. 서늘한 공기를 가르며 날아든 불화살은 흡사 맹수의 이빨처럼 배에 박혀들었다. 짧은 순간의 침묵 뒤 불길이 순식간에 번지자 마치 지옥의 괴물이라도 깨어난 듯한 섬뜩한 붉은빛이 배를 삼켰다. 불길이 피부를 태울 듯이 달아오르고 배 위로 치솟은 열기와 휘날리는 불꽃 때문에 병사들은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었다. 그들은 짙은 연기가 목을 타고 들어오는 것을 억지로 참으며 사방을 둘러봤지만 이미 선체 곳곳에 불길이 맹렬히 타올라 어디에도 피할 곳이 보이지 않았다. 멈추지 마라. 계속 노를 저어라. 부여속고의 목소리는 그 자체가 필사적인 외침이었다. 허나 그 절규는 이미 파괴된 갑판 위를 헤매는 병사들의 동요를 잠재우지 못했다. 이리저리 튀는 불타는 파편들이 사람들을 덮칠 때마다 그들의 비명은 공포를 실어 나르듯 바람에 실려 퍼져나갔다. 한편 물 위에서는 몸을 던지는 병사들이 속출했다. 살기 위해 뛰어들었으나 기다리던 건 화살 세례와 거센 물살이었다. 병사들은 뿜어져 나오는 피와 물거품 속으로 빨려 들어가며 저마다 필사적으로 손을 뻗었지만 그저 허공을 휘저을 뿐이었다. 그들의 눈에는 이미 피가 섞여 붉게 물들어가는 한강이 펼쳐졌다. 물 위 물 아래 어디를 봐도 지옥 같은 아비규환이었다. 뒤틀린 잔해 사이에서 불길은 더욱 거세지고 노를 잡은 손에서는 식은땀이 흘러내려 미끄러지기 일쑤였다. 부여속고조차 머릿속이 하얗게 되어가는 느낌을 떨칠 수 없었다. 그는 벌어진 입을 다물지 못한 채 갈라진 목소리로 병사들을 부르며 필사적으로 배의 균형을 잡아보려 했지만 지축을 흔드는 폭발음과 함께 선체가 크게 흔들렸다.